어, 지금부터 성남산업진흥원에 대한 언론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박수 안 치세요? 네.
이의준 대표께서 기자회견문을 발표하시겠습니다.
아, 네, 여러분 오늘 또 이렇게 소중한 자리에서 많은 그 언론인 여러분들 뵙게 돼서 굉장히 반갑고 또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특히 오늘 이 자리를 사실 저희가 이렇게 마련했어야 되는데, 아, 뭐 저희 역량이 아직 거기까지는 못 가는 것 같고, 저희 그 시청 공보관실에서 이렇게 좋은 자리를 또 마련해 주셔가지고, 어, 상당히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어, 앞으로도 이제 저희가 이번 그 브리핑을 계기로 해서, 어, 자주 또 여러분들께 저희가 하고 있는 일을 좀 소상히 알려드리고 또 홍보를 좀 부탁드리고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그 작년 십이월 이십팔일 날, 어, 새로 취임한 그 성남산업진흥원장 이의준입니다. 예. 어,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성남산업진흥원은, 어, 국내에서 가장 먼저 지방자치단체로서는 최초로 설립된, 어, 중소기업, 벤처기업, 또 더 나아가서는, 어, 과학기술, 산업, 또 이런 것들을, 어, 성남시에서 유일하게 그 성남시의 어떤 시정 철학에 맞춰서, 어, 현장에서 집행하고 있는 공공기관입니다.
어, 대부분 이제 저희 업무를 이렇게 설명드리면은 좀 여러 가지 복잡하고 어려운 그 단어들도 많고 그래서 좀 이렇게 어렵게 생각하시는 그 기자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오늘 뭐 가급적이면 쉽고 또 요약해서 저희 그 업무를 좀 설명해 드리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저희는 이제 두 가지 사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첫째는 그 성남시가 표방하고 있는 사 차 산업 특별 도시를 구현하는 데 있어서 아, 성남시가 어떤 뭐 지휘의 역할을 한다면은 저희는 네 바퀴로 현장을 누비는 그런 집행기관으로서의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직접 기업인들에게 아, 피부에 와닿는 일들을, 사업을 벌려서 그분들이 어, 성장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는 역할을 하는 것이 첫 번째 역할이고요. 어, 그 과정에서 특히 사 차 산업 분야, 바이오, 아이씨티, 콘텐츠, 뭐 반도체 이런, 어, 소위 말해서 첨단형 산업의, 어, 기업들, 또 기업 유치, 또 산업, 어, 산업 기반 확보 이런 것들을 저희가 이제 중점적으로 하고 있고, 또 한편으로서는 어, 스타트업들 새로 창업을 하고 그 창업 기업이 성장하고 또 성장한 기업이 어, 투자 유치, 투자도 받고 또 뭐 코스닥도 상장하고 아니면은 또 글로벌 진출하고 이런 기업의 그 성장 단계별로 어, 지원하는 이 두 가지 트랙으로 저희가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우선 그 저희 성남시는, 어, 현재 많은 분야에서 그 다른 타 기초자치단체를 어, 뒤로 하고 일 위를 달리고 있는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어, 벤처기업 수는 천팔백십사 개로서 <coughs> 가장 많은 그 기업 수를 확보하고 있고요. 특히 기업이 가장 필요로 하는 자금인 그 벤처 투자 자금, 이 부분도 저희가 삼천칠백구십일억 원인데 전국에서 가장, 어, 많은 실적을 보이고 있고요. 그 다음에 그 <clears throat> 알앤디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인 기업부설연구소도 일 위, 특허도, 어, 지금 일 위, 그 다음에 혁신인재 양성도 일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이것은 무-, 무엇을 의미하냐면은 저희가 그 부가가치가 높은 산업 분야의 기업들을 가장 많이 확보하고 있고 또 이 기업들이 성남에서 성장하고 있다는 그 객관적인 그 증거로서 이렇게 이런, 어, 경제산업 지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그 아이씨티나 바이오 콘텐츠, 시스템 반도체, 또 모빌리티 등 이런 그 첨단 산업을 나타내고 있는 첨단 산업 특화도라는 것이 있습니다. 어떤 특정 산업이 집중적으로 몰려있는 그 부분은 강남, 우리가 알고 있는 서울에서 가장 뛰어난 강남 삼 구보다도 오히려 저희가, 어, 더 높은 것으로 나타나서, 아, 명실공히 그 성남시가 가지고 있는 그 산업 경쟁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희 그 산업진흥원은 이에 머물지 않고 앞으로 이러한 경쟁력을 기반으로 해서, 어, 글로벌 창업과 혁신기업 도시라는 그 브랜드를 구축하기 위해서 세계 강소 도시들과 경쟁하는 구도로 가고자 합니다. 이를 위해서 먼저 저희가 에, 일단 창업이 많이 이루어지는 도시, 이게 창업하기 좋은 도시, 그 다음에 기업이 성장하는 도시, 또 투자 유치하기 좋은 도시라는 그 기본적인 기초 지원 체계를 개선하고 이를 바탕으로 글로벌 진출을 강화해 나가고자 합니다. 첫 번째, 혁신 창업 기업을 위해서 저희가 지금 공간 제공을 하고 있는데 전체적으로 창업 기업과 일반 기업까지 백팔십삼 개사가 어, 공간 지원을 통해서 여기서 성장의 기반을 마련하고 있고 여덟 개 사업에서, 어, 한 이십억 가까이 투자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또한 해외 시장 진출을 위해서는 오 개 사업에 오십이억 원을 투자하고 있고 투자 재원, 특히 이제 투자, 펀드, 벤처캐피탈이나 뭐 엔젤 투자, 또 기타 여러 가지 투자를 위해서 판교 유니펀, 유니콘 펀드라든지 민간 투자 펀드 이런 것들을 통해서 삼 개 사업에 삼십사억 오천만 원을 투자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이제 창업과 성장 단계별 그 사업을 말씀드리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성남시가 추구하고 있는 사 차 산업형 전략 산업에 대한 지원도 저희가 강화하고 있습니다. 아이씨티 산업 육성을 위해서 저희가 열두 개 사업에 이십일억 원, 그 다음에 바이오헬스에 아홉 개 사업에 십팔억 원, 콘텐츠에 열한 개 사업에 이십오억 원을 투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이제 기업에 직접적으로 지원하는 돈이고, 뭐 이렇게 융자금이나 이런 투자금이 아니고 바로 이제 쓸 수 있는 돈을 저희가 이제 지원을 하고 있고요. 이러한 예산은, 어, 성남시 예산과 도예산 등을 포함해서 백육십이억 원을 저희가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금년도 추경에 그 투자 펀드 조성을 위한 예산이 삼십억이 추가되면은 성남시로부터 저희가 백구십이억 원 정도, 백구십삼억 원 정도의 이게 기초단체, 기초 그 자치단체로서는 아마 뭐 가장 그 볼륨이 있는 이런 중소기업, 벤처기업 지원이 저희 성남시에서 이루어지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 이제 저희 성남시 재원뿐만이 아니라 국가나 또 광역, 도, 경기도 등을 포함하면은 저희가 한 백억 원 정도를 저희 직원들이 노력을 해가지고 이 사업을 유치해 오고 있는데, 공모를 통해 가지고 이제 어, 선정이 되는 경우인데 그게 한 백억 원 정도 됩니다. 금년에는 이제 더 늘어날 전망이지만, 그렇다면 이제 저희가 이러한 그 직접 지원하는 것이 한 삼백억 원 정도 규모가 되고 있고요. 저희가 일월 삼십일일 날 한 오백, 육백 개 업체를 대상으로 저희가 이제 시청 그 대강당에서 중소기업 지원 시책 설명회를 한 바 있습니다. 이 또한 뭐 아마 굉장히 성황리에 저희가 이제 행사를 치루었는데, 그러한 행사의 목적은, 어, 전국에 흩어져 있는 그 중소벤처기업 지원 사업을 우리 성남시에 있는 기업들이 최대한 활용하도록 하기 위한 행사였습니다. 에, 경쟁이 있는 사업이라 하더라도 저희가 이제 집중적으로 유치를 해서 우리 기업들이 외부 자원을 경영 개선에 활용할 수 있도록 한 것인데, 어, 경기도 자금이 한 육십억 되고요. 육십억 원. 그 다음에 이제 투자금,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투자를, 저희가 정부 투자를 가장 많이 받는, 어, 지역이 저희 성남시인데, 그게 한 삼천칠백구십일억 원 정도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벤처투자정보센터에서 저희가 이제 저희 성남시에 있는 기업들이 어느 정도 그 투자 자금을 받느냐, 이거 통계를 이제 확보를 했는데 이 정도 되고, 이게 전국에서 일 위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융자금이 있습니다. 중소기업진흥공단이라든지 이런 데를 통해서 저희 기업한테 이제 저금리로 다 융자해주는 자금이 있는데, 이 또한, 어, 저희 성, 그 성남산업진흥원은 그 기관들의 그 사업을 적극적으로 저희 기업들한테 홍보하고 안내함으로 인해서, 어, 작년에 이천구백팔십삼억 원이, 어, 융자금이, 어, 유치가 됐습니다. 전체 합치면은 한 칠천억 원 정도가 성남시에 있는 기업으로 돈이 흘러들어오고 있다는 얘기죠. 이 자금을 가지고 성남에 있는 기업들이, 어, 고용도 하고 새로운 투자도 하고 또 수출도 하고 이렇게 경영 활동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펀드를 이제 별도로 말씀을 드리면은, 저희가 지금 판교 유니콘 펀드라고 해서 성남시가 여러분 아시겠지만 전국에서 제일 먼저 기초 지자체로서 이 벤처 투자를 시작한 또 지자체입니다. 그런 역사를 가지고 있는데, 판교 유니콘 펀드가 한 오천삼백육십억 원 정도 규모로 조성이 되고, 이, 그 금년도에 두 개 펀드를 신규로 조성합니다. 현재 열두 개에 이백이십억 원을 저희가 출자를 했는데, 이제 성남시 자금이 출자가 된 자금이고, 여기에서 사천칠백오십이억 원 규모의 펀드가 결성이 됐습니다. 이건 아마 시장님께서도 공약사항으로 내놓는데 거의 잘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어, 아마 지자체 중에서는 가장 큰 규모의 펀드를 저희가 가지고 있습니다. 관내 기업 사십칠 개에 육백육십일억 원이 현재 투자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투자 활동은 사실 국내보다도 저희가 이제 그 씨이에스라든지 풀러턴에 있는 그 케이에스비씨 설명을 드리겠습니다만은 앞으로는 이제 뉴욕이라든지 실리콘밸리에 있는, 어, 투자 회사들을 저희 성남 기업과 연계하는 이런 사업을 금년에 집중적으로 벌려나갈 계획입니다. 그래서 해외 벤처 캐피탈을 저희 성남시에 유치해서, 어, 행사를 한다든지 아니면 저기, 저희 기업들이 미국에 가가지고 투자받을 수 있는 아이알을 한다든지 이런 기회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 아까 이제 말씀드린 대로 저희가 이제 해외 시장 진출하는 데 있어서 가장 지금, 어, 타 시도보다 이제 선도적으로 하고 있는 게 세계 삼 대 아이티 전시회인 씨이에스에 저희가 이제 이십사 개사가 참가했는데 지자체로서는 아마 서울시 다음으로 저희가, 서울시는 뭐 글로벌 광역도시고 저희는 기초자치단체인데 저희가 서울시에 이어서 어, 두 번째로 많은 그 기업들을 진출시켰고요. 저희 성남관 독립관을 운영했는데 아마 그 현장, 그 라스베가스 현장에서도 타 지자체에서 굉장히 많이 보러 왔고 또 부러워한 상황이기도 하고 시장님께서도 상당히 자랑스러워하시고 또 역점적으로 예산도 많이 늘려주시고 또 저희 시의회에서도 요번에 시의장님을 비롯한 그 시의원님들도 이번에 동행해가지고 씨이에스를 성공적으로, 어, 잘 치르고 타 시도에 아주 모범이 됐다고 언론에서도 굉장히 홍보를 많이 해주셨습니다. 이번에는 그 작년 대비해서 세 배 규모인 이억 오백십만 불의 성남 상담 성과를 거뒀는데, 어, 작년에 비해서 굉장히, 어, 어, 점프업을 많이 한 실적이고요. 특히 이번에 열다섯 개의 성남 기업이 그 씨이에스 이천이십사 혁신상을 수상을 했습니다. 이것도 굉장히 가치 있는 일이었고요. 어, 이천이십오 년도 이제 금년 연말과 내년 초에 그 진행되고 있는 그 이천이십오 씨이에스는 저희가 처음으로 성, 어, 그 성남 그 상공회의소, 그 다음에 성남산업단지 관리공단, 기타 또 여러 기업단체와 협업을 해가지고 한 오십 개사 정도의 참관단을 또 별도로 파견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이 오십 개사 정도 참관단이면 아마 국내에서 가장 큰 규모의 참관단이 될 것이고요. 전시기업도 한 이십사 개였는데 삼십 개 가까이 늘리, 늘리고 이렇게 한다고 하면은 이 또한 이제 상당히 또 성남기업의 글로벌화에 굉장히 도움이 될 수 있는 행사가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지금 작년 이월 달에 마련된 그 풀러턴시에 있는 케이에스비씨가 이제 개관이 됐는데, 저희는 이제 그 케이에스비씨, 씨이에스, 그 다음에 또 그 실리콘밸리를 중심으로 한 벤처 투자, 이 세 가지를 같이 엮어가지고, 어, 국내, 아, 저기 성남시에 있는 기업들이 스타트업 때부터 이제 Born to Global이라고 합니다. 태어날 때부터, 어, 세계 시장을 겨냥해서 이제 창업을 하는 이런, 어, 시스템인데, 이렇게 이 삼각 체계를 갖춰가지고 성남에 있는 기업들이 정말 그야말로 세계 굴지의 기업으로 도약하도록 이렇게 지원하겠습니다. 특히 그 케이에스비씨는 이제 저희가 이제 미국에 이제 출장을 가거나 또 뭐 현지에 어떤 활동을 할 때 불편을 겪는 기업들이 있기 때문에 케이에스비씨 그 풀러턴에 있는 이 사-, 현지 사무소를 통해서 여기에 있는 기업들이 미국 사무소, 미국의 현지 법인을 만들 수 있는 그런 전진기지로 저희가 금년에 이제 적극 활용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어, 성남에 있는 기업의 기업인분들이 명함에 적어도 미국 사무소가 이렇게 등재가 될 수 있도록 하는데, 굉장히 그 기업인들 제가 몇 분 말씀을 들어봤더니 그 희망을 하고 굉장히 유용하다는 말씀을 많이 하십니다. 그래서 성남에 있는 기업들은 미국의 지사나 사무실이 이렇게 저희를 통해서 갖춰질 수 있도록 그렇게 금년에는 하고자 합니다. 그 외에도 이제 성남에 있는 기업들이 그 엘에이 공항에 도착하시면은 저희 그 케이에스비씨에서 픽업 서비스를 통해 가지고 뭐 택시를 잡거나 뭐 지리를 모르는 애로사항이 있으면은 저희 현지에 있는 직원들이 직접 다 그 현지 그 케이에스비씨에 모셔드리고, 거기에 사무공간도 있고 회의 공간도 있고 또 전시 공간도 다 마련이 돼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다목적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저희가 최대한 금년에는 그 활성화 방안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 케이에스비씨는 이제 금년에 한 육십 개 회사 정도를, 어, 선정해서 활용하도록 이렇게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이제 글로벌화에 있어서 이제 또 이제 모든 걸 다 글로벌 할 수는 없고, 성남시를 대표하고 있는 분야를 세계적으로 알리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어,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글로벌 게임 축제인 그 지엑스지 이천이십사 성남 게임 문화 축제, 그리고 또 이제 개발자들의 그 행사인 인디크래프트, 이 두 행사를 어, 성남시에 머무르지 않고 전국을 대상으로, 나아가서는 전 세계를 대상으로 하는 행사로 확대해서 어, 치르고자 합니다. 어, 이 행사는 이제 내외국인이 한 이만 명 정도 참가하는 행사인데, 그 성남시의 입장에서 볼 때는 굉장히 규모가 큰 글로벌 행사입니다. 이 행사를 글로벌화하기 위해서 저희가 이제 그 미국 오스틴시에 있는 사우스 바이 사우스웨스트라는 그 음악, 영화, 뭐 콘텐츠, 이런 문화, 이런 복합 축제가 열리고 있는데, 어, 저희 담당 부장과 어, 실무자들을 금년 삼월 달에 파견해가지고 이 벤치마킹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성남시가 하는 축제가 어, 세계 경쟁력 있는 도시들이 하는 축제 못지않게 어떤 그 관객들을 유입시키고 또 그 효과도 늘리고 관련 산업을 육성하는 그런 국제 행사로서 자리매김하도록 저희가 하겠습니다. 또 저희만이 가지고 있는 또 강점이 이제 반도체 인력 양성입니다. 아시겠지만 이제 팹리스 분야의 기업들의 한 오십 퍼센트 정도가 저희 이제 성남에 이제 소재하고 있는데, 어, 저희 가천대나 뭐 성균관대나 카이스트나 이런 데 반도체 관련되는 교수님들이나 학생 또, 또 연구 그 파트와 협력해가지고 이 팹리스 분야의 양성을 금년에 이제 작년에 삼십 명 했는데 백 명으로 늘리겠다고 하고, 또 시장께서도 이번엔 반도체 특구를 저희가 이제 응모를 해가지고 유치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다양한 그 노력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부응해서 저희도 이런 전문 인력을 국내에서 가장 많은 인력을 저희가 양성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팹리스 분야의 그 인력 양성은 우리가 아마 전국적으로 전 세계적으로도 이렇게 전문적으로 과정을 만들어서 하는 데는 뭐 드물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상 이제 제한된 시간 동안 제가 이제 여러 가지 말씀을 드렸는데 아마 이제 이해하시기 어려운 부분도 있겠지만 되게, 되게 이제 저희가 산업진흥원이 하고 있는 업무이고 금년에 확대하고자 하는 업무를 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마무리를 하면서 저희 그 산업진흥원은 지금 판교와 성남 그 하이테크밸리로 약간 어떻게 보면 이제 업종이라든지 산업 구조가 다른 부분이 있는데, 어, 앞으로 성남 하이테크밸리를 비롯한 그 수정구와 중원구 쪽에 있는 기업들에 대해서 저희가 가지고 있는 자원의 그 배분을 좀 늘려나가고자 합니다. 균형 있게 발전시킬 수 있도록 저희가 이렇게 하고, 이, 이쪽에 있는 기업인들 분이나 기업과의 그 연계 강화 이런 것들도 저희가 좀 더 신경을 써서 할 계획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유명한 이제 그 대학을 여기에 유치해서 그 알앤디 기능을 높이는 거, 이것도 뭐 저희보다도 오히려 이제 시장님이나 사 차 산업 추진단에서 적극적으로 하고 있는 부분인데 저희도 거기에 발맞춰서 어, 모자람이 없도록 이렇게 할 계획이고, 그 다음에 이제 대기업이나 대학병원과 협력해서 중소기업의 그 뭐 바이오 분야라든지 이런 쪽 하이테크 분야의 알앤디를 지원한다든지 아니면은 그 상품을 또 병원에 납품하는 또 이런 문제, 이런 것들도 공동 협력을 확대해 나가고요. 그 다음에 민간 펀드를 활성화시키는 거, 그 다음에 그 많은 그 투자 자금을 유치하는 거, 이 부분 아까 말씀한, 말씀드린 대로 온 오프라인을 통해서 글로벌 진출, 시장 뭐 진출 기회를 확보하는 거, 이런 것들을 저희가 이제 아, 지속적으로 추진할 것이고요. 지금 이제 계획 구상 단계이긴 하지만은 아, 전 세계적으로 어, 강소도시가 있습니다. 이제 소위 말해 스타트업과 혁신 기업에 굉장히 뛰어난 도시들이 있습니다. 이런 도시들을 저희가 이제 저희가 한번 선정을 해가지고, 어, 창업 글로벌 혁신 도시, 사 대 혁신 도시의 어떤 네트워크를 저희가 지금 만들고자 하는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우리끼리의 성남이 아니라 전 세계 어딜 가도 아, 세계적으로 가장 혁신기업 도시 하면은 어디? 라고 이렇게 눈에 띄게끔 할 수 있도록 함으로 인해서 성남의 이미지를 높이고자, 어, 그렇게 하고 있고, 저희가 이제 오월 달에 프랑스, 그 다음에 이제 뭐 아까 오스틴도 방문한다고 그랬지만 그런 도시, 여러 가지 도시를 다니면서 어떤 협력 관계를, 어, 구축해서 가급적이면 금년 내에 사 대 도시 시장님 모시고 세계 강소도시 협약을 한번 하고자 하는데, 현재 이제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구체화시키면 다시 또 여러분께 브리핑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러한 일들을 하기 위해서 저희 산업진흥원은 과거에, 어, 잘못된 관행을 바로잡고 새로운 그 저희가 이십삼 년 됐는데 또 새로운 십 년, 이십 년을 위해서 내부의 그 직원들의 역량을 강화하고 내부 혁신을, 어, 가속도를 붙여서 추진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직제 개편이라든지 그다음에 인사 이런 것들을 통해 가지고 내부 경쟁력을 강화해서 성남시에 소재하고 있는 창업가, 기업가, 산업 분야, 과학기술 분야에 계신 분들을 저희의 고객으로 삼아서 서비스를 대폭적으로 개선하고자 그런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어, 저희 성남 지역에 있는 기업이 고용과 부가가치를 창출하는데 성남산업진흥원이 한 몫을 하고 있구나. 그리고 그 모습이 예전과 달리, 어, 변화된 모습으로 잘 하고 있구나. 이런, 어, 평가를 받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 언론인 여러분들께서 적극적으로 도와주시고 또 질책해 주시면은 바로바로 저희가 예, 바, 반영해서 변화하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장시간 동안 여러 가지 사항에 대해서 이렇게 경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좋은 협력 관계를 유지하고 자주 브리핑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